자, 미투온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넥스트퀀텀 민실장입니다. 지금 이 영상 미투온의 주주시라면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자, 현재 지금 8월 6일 장마감 이후고 지금 이 며칠째 주가가 이런 식으로 좀 흘러내리고 있는 와중에 내일 오전에 대응이 너무나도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제가 급하게 좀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미투온이 지난 금요일에 아시다시피 상한가를 달성을 하고 며칠 동안 지금 흘러내리고 있는데 여기서 아, 이거 진짜 잘못됐나 고민이 좀 많으실 것 같은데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여기 전부 개미 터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속으시면 안 돼요. 왜냐면 여러분이 지금 거래량을 좀 유심히 봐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 상승할 때는 거래량이 이렇게 급증을 하고 하락을 할 때는 절반 이하로 3분의 1 정도로 계속해서 줄어드는 상황이죠. 이건 뭐다? 세력이 의도적으로 거래량을 줄이고 가격을 내려가지고 공포 심리를 유발하기 위해서 눌림을 연출한 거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려요. 오늘 제가 이 영상 안에서 이 공포 심리를 주기 위해서 연출을 하고 있는 이 세력들의 진짜 의도, 이거를 명확하게 짚어드릴 겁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구조, 실제로 시장에서 수차례 반복되고 있는 패턴이고요. 제 영상은 10분 정도 남짓됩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10분만 시청을 하셔도 이 시점에서 꼭 알고 가셔야 되는 모든 정보 확실하게 얻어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 제가 오늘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는 감사의 의미로 즉각적인 수익을 좀 내드릴 수 있는 타점 하나 준비했기 때문에 오늘 영상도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때 이 상한가 이후에 이 상승했던 날 있죠. 이날 미투온이 코스닥 거래량 1위였습니다. 거래량이 2,900만 주 가까이에다가 거래대금이 거의 2천억 가까이를 찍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개미들이 이 상승 구간에서 너무나도 많이 올라타어 있다는 말이고, 그래서 개미를 털어내기 위한 세력의 의도적인 물량 조절 구간이다. 딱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로 중요한 건 여러분이 이거를 보실 수 있는 눈, 이 수급 자체를 해석하는 힘이라고 말씀을 드려요. 뭘 자꾸 세력 때문이다 그러냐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이 미투온이 명백하게 세력주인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여기 5월 분기보고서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 전환사채, 이 CB 관련 핵심 공시가 좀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2회차, 3회차 전환사채가 있는데 2회차는 3회차보다 전환가액이 2배 이상 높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미투온이 어떤 액션을 취했을까요? 바로 이 콜옵션을 행사를 해버리죠. 즉, 이 2022년에 발행된 2회차 전환사채를 주식으로 전환시키지 않고 만기 전에 싹 다 다시 사들였어요. 이거 도대체 왜 이런 식으로 행동을 했을까요? 진짜로 핵심 물량인 이 3회차의 440만 주보다 상대적으로 이 2회차 발행량 58만 주가 적기 때문에 이거를 주식으로 전환을 시켜서 시장에 유동성을 공급을 해봤자 본인들에게 좋을 게 없다고 판단해서 나온 액션이고, 결과적으로는 뒤에 있는 이 440만 주 핵심 물량을 더 비싸게 팔아먹겠다는 세력들의 의도입니다.
이런 액션 같은 경우에는 보통 세력이랑 이 물량을 많이 쥐고 있는 대주주 간에 어느 정도의 커넥션이 있어야지만 나올 수 있는 액션인데, 사실상 저희는 이걸 보고 주식에 주포가 움직였다고 표현을 해요. 여러분, 세력도 다 같은 세력이 아닙니다. 일반적인 세력들은 그냥 조막손 세력들이고, 이 대주주랑 짝짝꿍에서 같이 움직이는 세력들을 보고 저희는 주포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미투온 주포의 움직임들이 이 주가가 비쌀 때 발행한 58만 주는 다시 사들여가지고 시장의 유동성 공급을 막고, 이 2,000원대에 발행한 핵심 물량인 이 440만 주에 대한 시세 차익을 극대화시키려는 전략적인 액션이고, 이렇게 되면은 앞에서 이 58만 주를 사들일 때 쓴 돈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주포 입장에서는 지금 현 시점보다 주가를 훨씬 더 많이 끌어올려야지만 본인들이 원하는 그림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추가적인 상승은 세력의 입장에서 봤을 때도 어느 정도 확정적으로 나와줘야지만이 이상적인 그림인데, 이 상승보다 더 중요한 거, 주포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고 나가서 빠져나가는 타이밍, 만약에 이 타이밍을 못 잡으신다면 여러분들이 정말 크게 물리고 손실을 보실 수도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정확한 타점에 실시간으로 유동적인 대응을 해주시는 게 정말 중요한 시점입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이쯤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 개미들은 왜 항상 이 큰 손이나 이 세력들의 방향성과 반대로 움직여가지고 수익을 내지 못하는 걸까요? 여러분, 이 주식시장은 95%의 개미들과 이 5%의 세력으로 나눠져 있는 전쟁터입니다. 그런데 이 압도적으로 물량이 더 많은 개미가 본질적으로 세력을 이기지 못하는 이유는 굉장히 심플해요. 왜냐면은 이 95%의 개미들은 본인들의 이득만 생각해서 각자 따로 움직이기 때문에 자금의 단합이 안 되고 이렇게 분산이 되는 반면에 이 5%의 세력 자산은 단합이 너무나도 잘 됩니다. 왜냐면은 본인들끼리 치고받고 싸우는 것보다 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먹는 게 훨씬 더 손쉽고 이득도 극대화되기 때문에 하는 거고, 이러한 이유들로 세력들은 단합을 하면서 차트를 마음대로 이런 식으로 변동성을 주면서 그려나가고, 이 단합을 못하는 개미들의 자산을 털어먹는 그림이 국내 시장에서 매번 나오는 겁니다. 그럼 우리 개미들이 이 시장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심리를 좀 이해하면은 좀 비교적 수월하겠죠? 이걸 어떻게 이해를 하냐? 우리 이렇게 한번 접근을 해봅시다. 자, 여러분, 이 개미랑 이 세력 간의 구도는 이 동네 조기축구 동호회 개미랑 이 국가대표 선수 세력이랑 맞붙는 격이에요. 그럼 우리는 개미기 때문에 이 조기축구팀을 응원을 해야 되냐? 그게 아니고 이 국가대표 세력팀이 이 개미 조기축구팀을 상대로 몇 점을 내서 해먹으려고 하는지, 어떠한 전략으로 이 경기에 임하려고 하는지 이것을 예상을 하고 분석을 하고 여기에다가 배팅을 하는 게 훨씬 더 우리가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이론을 바탕으로 이 미투온의 주가를 주도하는 메이저 세력들은 얼마까지 올려야지 극대화된 이득을 낼 수가 있을까요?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하니까 잘 따라와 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 우리가 이 세력의 심리를 좀 잘 이해를 하려면 세력이 언제 매집을 해서 들어왔고 또 언제 나가야 이 세력의 이득이 극대화되는지를 저희가 체크를 좀 해봐야 되는데 개인이 이걸 알기가 힘들죠.
근데 여기서 세력이 절대로 숨길 수 없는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거래량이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비교적 하방 주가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와줬던 부분들 다 세력 매집 구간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주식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224일선 상단을 돌파를 한다거나 이렇게 윗꼬리가 긴 매집봉을 띄운다거나 이런 액션들은 이 개인들의 물량으로는 절대 만들어낼 수가 없는 그런 액션이에요. 이것은 반드시 세력이 개입했다는 신호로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흘러내리는 부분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꼬리가 긴 매집봉이 떴던 부분들은 많은데, 자, 여기 보시죠. 엄청나게 길죠, 꼬리가. 근데 하락 구간의 거래량을 보시면 나간 흔적이 거의 뭐 없다시피 하죠. 전멸입니다. 이러한 근거들을 바탕으로 우리가 이 세력이 이 구간에서 매집을 했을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세력들의 평단이 이 2,000원대에서 3,000원대에 분포되어 있을 거다. 이렇게 저희가 분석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 세력 평단은 알았고 얘네가 이거를 얼마에 팔고 싶어 하는지를 저희가 봐야 되는데, 자, 보통 이런 대형 세력이 몇 년씩 이렇게 탄탄하게 매집해온 종목들 같은 경우에 저희는 최소 이 구간을 넘어서 10배짜리로 봅니다. 자, 여기 최근 등락 구간에도 보시면은 매집 거래량에 비해서 나간 흔적이 현저히 작죠. 세력들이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던 이 매집 물량들을 다 털어내려면 최소 이때 거래량의 5배 이상은 터져줘야지만이 이 물량들을 전부 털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직 털어야 될 물량이 한참 남았어요, 미투온에는. 자, 정리하자면 미투온 지금 폭풍전야로 아직까지도 갈 길이 한참 남았습니다. 근데 원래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에서 개미들이 많이 탑승을 하면은 세력들이 끌어올려봤자 이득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강하게 변동성을 주고 때로는 고를 파면서 갈 수가 있는데, 여러분, 이 눌림은 기회입니다. 겁내지 마세요. 기회는 항상 이런 조정 속에 숨어 있는 거고, 그런데도 이런 식으로 강하게 눌러주고 혹은 뭐 60일선을 밑으로 뚫어가지고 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면 여러분이 불안한 마음이 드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여러분, 어떤 주식이든 올라가는 과정에서 파동은 반복이 됩니다. 자, 상승파, 조정파, 그리고 재상승. 이 반복되는 파동의 구조에서 가장 큰 수익을 내는 사람은 여러분, 뇌동매매하지 않으시고 감정을 배제하고 정확한 차트 및 수급 분석 기반으로 해갖고 이런 확실한 눌림목에서 타점을 잡아가는 사람이 가져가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의 투자에 이런 내용들이 조금이라도 반영이 된다면 10% 수익 내실 거를 30% 가져가시는 거고, 30% 수익 내실 거를 100%까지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는 그런 전략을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하지만 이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런 수급 분석까지 해가면서 유동적으로 대응하시기가 현실적으로 많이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정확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상단에 띄워드린 번호로 미투, 미투온의 미투입니다. 딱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최근의 수급 동향과 이 세력의 심리 분석을 바탕으로, 그리고 이번 주 그리고 바로 다음 주 이 미투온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어떤 타점에서 해야 되는지 정리해둔 자료가 있기 때문에 한 번도 빠짐없이 이 자료와 미투온 매수매도 타점 제가 싹 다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이 시점, 이 구간 실시간 대응이 너무나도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매일 오전 8시 30분부터 해가지고 타점 공유 대응 방송을 라이브로 진행을 좀 해드릴 겁니다. 자, 아직도 이 방송 링크랑 자료를 못 받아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단의 번호로 미투 딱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십시오. 제가 객관적인 수급 분석과 실전 타점 이 두 가지를 바탕으로 이 미투온에 타있는 세력들이 이거 다 털어먹고 나가기 전에 떠먹여주는 이 마지막 자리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뭐 이렇게 상세하게 대응해드린다고 해가지고 뭐 어떤 조건이 있는 건 아니고요. 모두 무료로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오늘 영상 도움이 좀 되셨다면은 이 영상이 많은 분들에게 전달이 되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이거 뭐 돈 드는 거 아니니까 꼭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이미 저랑 먼저 함께 하시고 계셨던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 미투온을 언제 얼마에 사고 팔아야 될지 전부 다 제가 안내를 따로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상단의 번호로 미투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바빠서 라이브 방송을 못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미투 뒤에 문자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이 방송 중에 나오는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바로바로 쏴드리고 있으니까 미투 이 두 글자와 함께 꼭 같이 남겨주시고, 아직도 문자 안 남기신 분들 계시다면은 영상 잠깐 일시정지 누르시고 이 미투 두 글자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세력보다 한 발 앞서가지고 늘 그래왔듯이 우리가 먼저 움직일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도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큰 선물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투자를 하시다 보면은 꾸준한 수익도 물론 중요하지만 언제 크게 한번 유의미한 수익이 좀 절실하실 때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했고요. 잡기만 하신다면은 최소 300% 이상 가는 세력주 포착법, 아주 이해하기 쉽고 실전 매매에 바로 적용 가능하시게끔 준비 한번 해봤고요. 세력의 큰 흐름에 올라타는 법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은 딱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밥그릇 3번 자리를 노려라. 이 밥그릇이 뭐냐면 이제 종목 선정을 하시다 보면은 이 화면에 보이시는 밥그릇 모양의 차트가 형성되는 종목이 있을 겁니다. 이 밥그릇 모양의 차트 패턴이 명확한 세력의 개입 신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세력들은 먹잇감을 발견하면 첫 번째로 어떻게든 이 1번 적정 주가보다 떨어지는 하락 구간을 의도적으로 좀 만들어내고요. 그 이유는 당연히 여기서 이렇게 싸게 매집을 할수록 나중에 본인들이 만들어낼 상승 구간에서 차익 실현을 더 많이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1번 구간에서 없는 악재도 만들어내서 주가 막 끌어내리고 이 2번, 이 횡보 구간에서는 아주 천천히 짧게는 뭐 6개월에서 뭐 길게는 5년에서 심지어 10년까지도 최대한 티 안 나게 이렇게 수량을 모아가는 패턴입니다. 그럼 여기서는 우리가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윗꼬리가 긴 매집봉들이 자주 포착이 될 때 아, 여기서 세력이 분할 매집이 들어갔구나라고 유추를 해볼 수가 있고요. 그럼 그림상으로 볼 때는 뭐 1번, 2번, 3번 요 자리 중에 이 2번 자리 이 구간이 주가가 제일 싼데 그럼 여기서 이렇게 매집봉이 뜨면은 여기서 매수하면 더 좋은 거 아니야? 하시는 분들은 그런 욕심 과감하게 버리셔야 됩니다. 자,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길게는 5년에서 10년까지도 갈 수도 있다고. 이게 정확히 몇 년짜리 계획인지 모르는데 이거를 욕심부려서 들어갔다가 이 2번 구간에서 개미들 털라고 이렇게 계속 흔들어대고 있는데 여기서 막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에서 간다 간다 이러면서 들고 있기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심리적으로 많이 어려워요. 이거 대부분 못 하십니다. 그러면 어디서 잡아야 될까요? 여기 이 3번, 이 중요한 3번 자리에서 224일선 상단을 한번 뚫어주는 패턴이 나올 때가 있을 겁니다. 여기가 이제 상승 전에, 본격적인 상승 전에 개미들 물량 체크하는 자리예요. 여기서 만약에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출발을 하려면 마지막 여기 1번 구간에서 내려오면서 물렸던 개미들 본전 매도 물량을 흡수를 하기 위해서 이제 여기서 원투 치면서 주가를 살짝 눌러줄 겁니다. 그러면 여기 자리, 여기가 핵심입니다. 여러분은 이 3번 돌파 자리 이후에 눌림목 구간에서 잡는 연습을 하신다면은 여러분이 어떤 종목에 탑승이 가능하신 거냐? 지금 보시는 이런 종목들에 올라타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기가 막히죠? 놀랍게도 이게 지금 다 같은 종목이 아니고 다 다른 종목들의 차트입니다. 이 똑같은 패턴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정말 똑같죠? 알고 보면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이 위에 지금 두 개 삼천리랑 이 서울가스 종목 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밥그릇 패턴이 명백하게 나와주고 나서 급상승을 이뤄줬던 세력주고요. 여러분이 이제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들의 패턴을 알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보이기 때문에 저랑 같이 요런 자리들 선점해 나가셔야지 이 시장에서 큰 돈을 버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영상 초반에 제가 즉각적인 수익을 내드릴 수 있는 선물 바로 드린다 했죠. 오늘 말씀드렸던 이 기법들 꼭 숙지를 해주시면 좋겠지만은 뭐 회사 다니고 사업하시고 하시다 보면은 이 종목 찾는 게 뭐 마냥 쉽지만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로 준비했고요. 이 기법을 토대로 제 노하우까지 더해가지고 제가 지난 6개월 동안 유심히 좀 지켜보면서 세력 매집자리 포착해둔 종목이 있습니다. 요거 매집 수급 들어오고 거래량 찍히는 거 싹 다 체크했고요. 이제 곧 있으면은 말씀드린 밥그릇 3번 이 눌림목자리 나올 종목이에요. 이 들어오는 수급량 체크했을 때 최소 300% 이상 띄워줄 초대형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이 종목명이 궁금하신 분들 지금 바로 문자로 히든 이라고 남겨주세요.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빠르면은 이번 달 안에 무조건 출발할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고민하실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제 말을 듣고 급하게 문자창을 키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아, 이걸 또 한번 받아봐 마라 고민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 작은 차이가 한 달 뒤에 두 분의 계좌 사이즈를 결정을 지을 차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심플하죠? 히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반나절 안으로는 종목명 보내드릴 테니까 이 차트 움직이는 거 보시고 결정하시고요. 정말 기가 막힙니다. 자, 그리고 항상 제가 좋은 영상 제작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는 저희 감사한 구독자님들께 단언컨대 올해 가장 큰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자신 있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010-2134-6111 위 문자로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앞서 안내드렸던 종목 분석 매도 타점과 같이 안내받기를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문자 필터링 문자로 종목명과 히든 이렇게 따로 좀 나눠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를 붙여서 남기시면은 전산에서 오류가 나가지고 누락이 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종목명 히든 이렇게 한 문자에 붙여서 말고 따로 종목명 적으신 다음에 전송 누르시고 그 다음에 히든 적으신 다음에 전송 이렇게 따로따로 나눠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정보 누락 없이 여러분께 꼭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미래를 바꾸는 다음 도약, 저희 민실장의 넥스트 퀀텀 클럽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면서 저는 다음 시간까지 또 양질의 정보 가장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